활기 넘치는 스시랜드 외관은 분주한 도쿄에 자리 잡은 활기찬 스시 가게입니다. 회전 초밥 레일이 돌아가며 다채로운 초밥들을 선보입니다. 가게는 손님들의 즐거운 수다와 활기찬 스시, 요리사들의 외침으로 왁자지껄하다. 토토, 작고 사랑스러운 다람쥐가 몰래 초밥 가게에 들어가 눈을 반짝였다. 토토는 참치를 발견하고 장난기 어린 의도로 눈을 반짝였다. 그는 회전 레일 위에 유혹적인 참치 초밥을 쫓아 결연한 추격을 시작한다. 분주한 스시 레스토랑 안에서 토토는 컨베이어 벨트를 따라 질주하며 그의 눈은 반짝이는 참치 스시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컨베이어 벨트가 빨라지고 토토는 "아, 저 참치 초밥" 이라고 외치며 추격전을 벌인다. 토토가 회전하는 접시에서 미끄러지면서 재앙이 닥치고 그의 추격은 우스꽝스러운 회전으로 변합니다. 토토는 어쩔 줄 몰라하며 빙빙 돌고 당황한 표정은 소용돌이치는 스시 속에서 그의 정신없음을 포착한다. 호기심 어린 눈들이 토토의 구경거리를 보기 위해 돌아서고 즐거움이 식당 안으로 번져나갔다. 다나카 씨는 토토를 걱정스러운 눈으로 바라보며 능숙한 손놀림으로 그를 레일에서 구출하기 위해 빠르게 움직였다. 다나카 씨는 집중력 있게 작은 밤으로 장식된 특별한 다람쥐 초밥을 만듭니다. 그는 밤을 섬세하게 다듬어 밥 위에 올리고 김으로 눈과 코를 만들어냅니다. "자, 이건 너 가져." 다나카가 말한다. 토토는 다람쥐 초밥을 맛보며 기쁨에 찬 표정을 짓는다.